아니야.
거의 600인데 그러면 600이 넘는데.
그니까.
와!
우와!
어, 이거 위험해. 눈으로 갈까 봐
지금 눈 감고 있어, 근데. 귀신같이.
<laughs>
우와! <laughs> 왜 저래? 준비 동작이야?
우와.
우와!
응.
누르고 싶나 봐.
이걸 이렇게 봐봐.
눌러. 눌러. 꾹. 꾹.
눌러봐.
눌러. 돼. 뭐 아니야. 세게. 그렇지.
했잖아.
됐잖아. 됐어.
했잖아. 은우가 했어.
뭐 안 되면 아니래.
밀어. 발로 밀어. 해볼래? 눌러봐. 그렇지.
꾹.
세게. 세게.
세게.
일어서서 눌러봐. 일어서서.
일어서서. 서서.
되잖아.
오!
오.
오! 다 했다. 박수. 한 번 더 한대.
올라가는데?
아, 그래? 한 번 더 한대. 와우! 와우!
은우야 이거 봐. 가져와봐. 알았어, 알았어. 해줄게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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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해봐, 은우가.
은우가 해봐.
눌러. 눌러. 세게 눌러.
꾹꾹.
꾹. 눌러.
세게. 세게. 에이.
그래.